안녕하십니까. 아, 아, 뭐 또 시덥잖은 거 가지고 또, 또 돌아왔지만서도, 아까 전에, 아, 슬랩스틱, 뭐, 저, 저, 개, 개그를, 몸개그를 장난을 친, 치다가 중, 중요한 거를 깜빡하고 녹화를 꺼버렸는 관계로 다시 좀 켰습니다. 아, 뭐, 보여줄 건 보여줘야 되겠네. 그 장난 좀 치다가 이제 제가 열심히 움직여가지고 다 깨를 다 털었습니다. 이제 다 털었습니다. 자, 이 산 무더기처럼 다 털고 난, 어? 죽이 보이죠? 죽이 불 지르면 됩니다. 불. 불 지르, <laughs> 불 지르면 됩니다. 불 지르면 저쪽에 저, 저쪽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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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에 산불 조심 아저씨가 시티백 타고 달려옵니다. 달려와가지고 뭐라 컸기 때문에 불 지르면 안 됩니다. 불 지르면 안 되고, 자, 들깨 들깨를 다 털고 나면은 요래 됩니다. 요래. <clears throat> 어디야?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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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뚜기. 유재, 유재석, 유재석, 유재석 씨, 유재석 씨 출마하셨습니다. 유재석 씨 들깨 제가 좀 드리고 싶은데요. 유재석 씨 어디 갑니까? 유재석 씨, 국민 엠씨 유재석 씨, 들깨를 좀 드리고 싶다니까요. 들깨를 가지고 가셔야지요. 들깨가 너무 무겁답니다. 자, 들깨가, 들깨가 털고 털고 나면 이렇습니다. 바람에, 바람에 씌워야 됩니다. 그러면은 요렇게. 카메라 어딨노? 카메라야. 카메라가 안 보입니다. 그렇게 됩니다. 어? 들깨, 들깨 한 줌. 요게 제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. 들깨, 들깨, 들깨. 응? 뼈다구 해장국에 고소한 맛을 내는 들깨. 자, 오늘 들깨 수확을 마치고 이동을 또 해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빨아먹어 가지고 편집해 가지고 붙이면 되는데 아직 편집이 안 되는 관계로, 자, 요거 이제 퍼담아 가지고 어 이제 벼베기, 벼베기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벼베기, 벼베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끝.